안녕하세요. 인문터리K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또 처음 들어본 인물이에요?
네, 많이들 처음 들어볼 법한 분이죠.
네네네네.
네, 일제강점기 시대입니다.
네네. 일제강점기 시대인데 이 도박판을 주름잡던 타짜.
아, 그쵸. 조선의 도박판을 휩쓸었던 전설적인 차타짜이고 안동 일대 어마어마한 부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은 조선 제일 타짜 김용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동 일대의 도박판을 주름잡던 조선제일의 타짜.
네. 네.
이 사람의 별명은 파라코.
파라코?
파라코가 뭔 뜻이냐? <laughs> 굉장히 심한 욕인데요.
네, 뭡니까?
<laughs> 집안 말아먹은 이 천하의 에, 아, 어.
어, 뭐 집안 말아먹는 천하의 망할 놈.
아, 그쵸, 그쵸.
네네네네네.
어떤 집안이었길래 얼마나 말아먹었길래 그 정도 얘기가 나오냐?
네. 그러니까요. 어, 김씨라면은 뭐 어디 김씨입니까?
의성 김씨.
아, 의성 김씨.
의성 김씨예요.
네네.
그 의성 김씨 학봉 종택의 증손 김용환 씨라는 분입니다.
증손.
이분은 어, 짝귀 뭐 이런 건 아니고요. <laughs> 뭐 손가락이 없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네네네.
학봉 종택의 이 사람인데 학봉이란 게 뭐냐면은 퇴계 이황의 대제자인 김성일의 호예요.
네. 네. 네.
이게 가문의 당호가 돼가지고 학봉종택이다라고 불리게 된 거예요.
아, 그래요?
김성일이 누구냐면은 그 일본의 통신사로 갔었던 사람이에요.
음. 아, 그래요. 지난 시간에 했을 때, 예, 예, 네.
아, 예. 네, 임진왜란 당시에 우리 전쟁 안 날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어.
실제로 전쟁 중에는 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구호물자를 전달하고 어, 전쟁 당시에 사람들 많이 돌, 돌봐주었던 어, 굉장히 실무적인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이에요.
음.
근데 그분의 가문이니까 안동 일대에서 가장 명망 높은 노블리스 오블리주 이거 했었던 사람이었던 거죠.
어, 네네. 어, 콧방귀 좀 꼈겠어요?
네, 백성들도 많이 존경했었던 집안이었어요.
음, 네네.
그리고 이 장손들은 보통 학봉나으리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폭나으리.
네, 그래서 이 학봉나으리의 세간 의식은 말, 말씀드린 것처럼 파라코, <laughs> 도박꾼.
아. 네. 파랗고. 아, 아니, 아주 그냥 개망나니로 그냥, 예.
<laughs> 네, 그랬죠. 그랬던 분이고, 당시 안동의 노름판에는 항상 이분이 껴있었다.
김용환 씨가.
네, 이분은 초저녁부터 노름을 시작해서 <laughs> 새벽녘이 되면은 이제 판돈을 걸고 마지막 배팅, 크게 빡 배팅하는 스타일이었다고요.
아.
배팅 스타일. 음,
오, 뭐 거의 뭐 승부사기를 타고난.
그쵸. 턱, 막 이거 묶고 <laughs> 묶진 않았습니다.
아, 예.
네, 그랬던 사람인데, 네, 잘했어요.
일단 타짜는 타짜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근데 패가 망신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타짜긴 했는데 패가 망신해서 집안 재산을 다 날려버립니다.
네네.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있었을 텐데요.
안동 일대 다 이분 땅이었어요.
와,
네. 거기다가 하나 있는 딸 시집 보내는 날 그 혼수 이것도 마련을 못 해줄 정도로 이 돈 가지고 <laughs> 도박하고, 그래서 어, 딸은 헌농을 갖고 가고 <laughs> 네.
네. 음. 헌 장농.
그의 도박으로 인해서 현재 시가로 한 이백억 정도를 날렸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꼬락서니를 본 집안의 어른들은 아, 집안 어? 말아먹는 증손이 나왔다 하면서 에휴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정신 차려라 하고 땅들을 십시일반으로 돈 모아가지고 사주고.
다시 잃은 땅을 다시 사줬다.
어. 네. 근데 그걸 또 팔아가지고 <laughs> 그걸 또 도박으로 날려먹고.
그럼 그 문중에서까지 그 잃은 땅들을 다시 보존해주고 뭐 등등 이렇게 많이 도와줬는데, 그러면 이 김용환 씨는 정신을 좀 차리게 됩니까?
네. 네. 아예 못 차립니다. <laughs> 계속, 계속, 어, 사줬어?
<laughs> 아,
어, 돈이다 하고 이거 걸고 또 판돈하고. 이런 식으로, 아니, 늘 도박에 빠져 있었던 거예요.
어. 와, 근데 그거 되게 심한 것 같아. 하나뿐인 딸이 시집을 가는데 그 돈까지도 다 고.
심지어 딸이 시집 가는 날 나오지도 않았어요.
네.
손잡고 다 가줘야 되잖아요.
예.
모든 사람들은 그가 도박에서 손을 떼주길 바랬습니다. 그러나 그는 손을 떼지 않았어요. 그가 도박에 손을 댄 적이 없기 때문이죠.
네? 왜? 그게 무슨 말입니까?
가정을 돌보지 않으면서 도박을 탐닉하는 것처럼 보였던 이 사람은 사실 숨겨진 비밀이 있었습니다.
네. 네. 오, 예.
도박으로 재산을 푸는 것처럼 보이는 와중에 그 재산은 비밀리에 만주에 있는 독립군에게 흘러가고 있었던 겁니다.
네. 네. 아, 그럼 독립군을 돕는 독립자금이었다는 겁니까?
그냥 평범하게 도박하는 척하다가 막판에 올인해서 독립군 가져가게 하는 거예요.
와, 이거 얘기 듣다 보니까 이거 완전 대박 반전입니다.
그죠?
인문터리 K를 시작해서 이 정도 반전이 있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없었죠. 네.
일본에서 하도 의심을 하니까 도박으로 위장을 해서 군자금을 전달해줬다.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딸이 시집 가는 날에도 그렇게 했다라는 게 아버지로서 굳이 그거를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
아, 그죠. 그쵸. 근데, 근데 그때는 사정이 있었어요.
네.
일제는 독립군들의 자금책을 끊어내려고 엄청 노력했거든요.
네.
이때 하필이면은 걸렸어.
네.
안동의 김용환한테서 돈을 받았다라는 증언 하나를 딱 잡았어요.
돈이 흘러오고 있다.
그래서 구치소에 수감된 상태였습니다.
어. 아, 그래서 딸의 시집을 참석을 못했구나.
그래서 못 간 거야. 네. 얼마나 이 사람도 마음이 무너지겠어요.
아.
하필 그때 잡혀가지고. 그래서 지금 구치소에 가 있으니까 딸의 그 결혼식 못 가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이 문중부터 포함한 자기 친가족까지도 다 속였다는 거 아닙니까?
딸도 몰랐죠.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런 일을 하려면 극비를 유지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근데 가족에게 말했다가는 워낙 문중이 크니까 흘러갈 수 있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아무리 어쩔 수 없이 가족한테도 다 숨겼던 거고, 그래서 가족들도 욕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다 새어 나갈 수가 있죠. 음.
아, 저놈 왜 이렇게 도박을 하냐.
아, 진짜 망난이다.
네, 망난이다. 이렇게 했었던 거죠.
어, 어.
딸도 몰랐다는 거고.
와, 딸이 얼마나 평생을 아버지를 원망하면서 살았을까요?
그치. 아버지도 얼마나 미안했을까.
야, 이제 좀 이해가 되네.
네.
오.
뭐 그래도 후에 광복이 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일제도 없겠다. 조선의 타짜가 사실은 도박 중독자가 아닌 독립운동가였다는 사실은 밝혀집니까?
아니라 아쉽게도 이분은 그럴 마음이 없었어요.
네. 아, 본인이?
본인이 해방 후 천구백사십육 년에 이분이 이제 많이 늙어가지고 파라코로 불리면서 살았기 때문에 어떤 가족도 친척도 없이 혼자서 늙어가고 있었습니다.
네. 네네네. 파라코.
그러고 죽음을 맞이하고 있었던 무렵에 김용환 선생님의 침상에 어, 독립군 동지였던 하중환 선생님이 찾아옵니다.
음.
네, 찾아와서 이제는 음.
아, 그래요.
만주에 돈을 보냈던 사실을 얘기해도 되지 않냐.
어.
그러자 그는 대답합니다. 선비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아무 말도 하지 말게.
혹시 음. 그러고 눈을 감았습니까?
네.
아, 이야.
그냥 파라코로 죽은 거예요. 이 사람은. 어마어마한 권력도 있고 땅도 있고 명예도 있었던 사람인데 그거 다 버리고 이 저 이 파라코 어, 양아치 뭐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경멸을 자초하고 살았는데도 그걸 꿋꿋이 담아두고 그냥 자기는 자기 할 일을 했던 거죠.
네네네. 도박 중독자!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이네요.
그리고 하나뿐인 외동딸한테 끝까지 미움을 받으면서도 죽는 순간까지 나라를 위해서만 헌신했던 분인 거죠.
음. 와, 그럼 독립을 위해서 헌신한 인물.
그쵸.
어쨌든 지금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것은 결국 독립운동가라는 사실이 밝혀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 덕분에 김용환 선생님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건국훈장, 애족장을 추서받습니다.
어. 아, 그렇습니까?
어, 알려지니까.
아, 다행이네요.
그래서 그때, 어, 이때 가슴 짠한 일이 있는데 선생님이 그 외동딸 김후웅 여사님이에요.
네네. 네네. 네.
어, 김후웅 여사님이 그 훈장 받는 그날에 아버지에 대한 존경과 회환을 담는 글을 발표하셨어요.
어, 네. 네. 아, 평생을 아버지를 원망하면서 사셨을 뿐인데.
그러다가 그분한테도 엄청난 반전인 거잖아요. 무려.
와, 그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럭저럭 나이 차서 십육 세에 시집가니 청송 마평 서씨 문에 혼인은 하였으니 신행날 받았어도 갈 수 없는 딱한 사정, 신행 때 장롱 사오라 시가에 맡긴 돈, 그 돈마저 가져가서 어디에 쓰셨는지. 우리 아베 기다리며 신행날 늦추다가 친할머니 쓰던 헌 장롱 신행 발에 싣고 가니 주위에서 쑥덕쑥덕 그로부터 시집살이 주눅들어 안절부절. 끝내는 귀신 붙었다 하여 강변 모래밭에 꺼내어다가 부수어 불태우니 오동나무 삼층장이 불길은 왜 그리도 높던지. 새색시 오만간장 그 광경 어떠할꼬. 이 모든 것 우리 아베 원망하며 별난 시집 사느라고 오만간장 녹였더니 오늘에 알고 보니 이 모든 것 저 모든 것 독립군 자금 위에 그 많던 친척 재산 다 바쳐도 모자라서 하나뿐인 외동딸 시가에서 보낸 농값 그것마저 바쳤구나. 그러면 그렇지 우리 아베 참복나으리. 내 생각한 대로 절대 남들이 말하는 파라코 아닐진데 우리 아베 참복나으리.
얼마나 가슴이 찢어졌을까요?
그쵸. 마지막 구절에 아, 내가 생각한 대로 우리 아빠는 그런 사람 아닌데.
음.
그리고 시집 가서도 얼마나 욕을 먹. 니네 아빠는 왜 그러냐.
아, 집안 욕. <laughs> 아, 나 어떻게 그때 그 시집살이 엄청 당했을 텐데.
그러니까요.
아무튼 이 김용환 선생님이 자신의 정체를 숨겨가면서까지 독립운동을 하게 된 이유가 특별히 있었을 것 같은데요.
알죠.
네네.
이 집안이 장난 아닙니다.
네. 아, 이 집안이요?
집안이.
의성 김씨?
왜? 어릴 적부터 그는 할아버지 김홍락 선생님께서 일본 헌병 앞에서 강제로 무릎을 꿇기게 된 거를 봤어요.
네. 네.
와, 그러면서 치욕적인 핍박을 당한 것을 그 현장을 직접 보고 그때 독립운동을 결심하신 거죠.
야, 그날 피가 거꾸로 돌았.
그렇죠. 자기 할, 그 안동 일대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었어요, 할아버지가. 이때 김홍락 선생님의 제자들이 무려 칠백 명 정도 됐었어요.
아, 그래요?
어마어마하게 많았죠. 근데 할아버지의 모든 제자들과 가문을 총동원해가지고 의병 활동합니다.
네네. 아, 아, 할아버지 때부터 제자들과 함께?
할아버지가.
네네.
근데 이때 제자들 중에서 그 독립운동으로 훈장을 받으신 분들만 육십 명.
네. 어, 그 제자들 중에?
네. 그게 이분의 영향을 받아서 독립운동에 그 공을 세운 분이 벌써 육십 명인 거예요.
음. 네. 어, 그래요?
그리고 의성 김씨 문중에서만 훈장 받은 사람이 스물일곱 명.
네. 야, 독립운동 집안이네.
네.
이런 독립운동 집안에서 김용환인 놈이 <laughs> 타짜짓 하면서 온 집안 재산을 다 말아먹고 하니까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와, 진짜 한심했겠죠, 솔직히. 우리 다들 애써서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데 증손이란 놈이 저러고 있으면 얼마나 한탄스럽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몰랐지.
오.
네. <laughs> 그런 할아버지를 어쨌든 보고 자랐기 때문에 독립운동을 마음먹었던 김용환 선생님은 천구백팔 년부터 의병부대 합류를 해서 직접 네, 거기서 참가를 했고 안동 지역의 핵심적인 독립운동을 이끌었던 네, 주요한 역할을 수행을 했고요.
네. 네네. 오. 아, 예.
삼일운동 이후에는 만주의 망명길에 올랐습니다.
아, 그래요?
직접 만주까지 가셨어. 거기서 열심히 싸우고 했는데 신의주에서 하필이면은 일본 경찰한테 체포가 됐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돌아왔고 안동에 돌아와서 고초를 당하셨고, 그리고 천구백이십일 년에는 만주에 직접 가긴 어려우니까 서로 군정서에다가 군자금을 조달을 하는 역할을 수행을 했었어요.
네. 네네. 네. 음.
직접.
음.
근데 거기에서도 또 체포를 당하시고 또 고초를 겪으셨.
어.
지금 세 번째 체포를 당하셨거든요. 어려운 세월을 때.
네네네. 네.
그래서 지금 계속 뭐만 하려고 하면 일본한테 걸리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거를 일본한테 안 걸리기 위해서 도박꾼으로 위장을 하자.
어. 음.
네, 그랬던 거죠.
아. 그러니까 일본 놈들한테 그렇게 잡혀가지고 온갖 고초를 당했으니 신세를 완전히 타짜로 돌아가서 인간 망, <laughs> 망나니로 변장을 해서, 야, 이거는 무슨 아카데미 연기상을 줘야 되는 겁니까?
네. <laughs> 어마어마하신 분입니다.
야, 이런 인물이 있었군요.
네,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인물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김용환 선생님을 통해서 오늘 주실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우리한테 알려진 아주 특이한 사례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우리한테 알려지지 않은 사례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많이 있을 겁니다.
네. 이분은 어, 성리학 집안의 선비잖아요.
선비로서? 네네.
사실 선비들이 어, 일제강점기 시대 때는 굉장히 멸시를 많이 받았어요. 왜냐? 조선이 망한 게 왜 망했겠어요?
선비 때문이죠.
성리학이 썩어서 그랬다.
네.
성리학이 이상한 학문이다 이렇게 저는 보는 게 아니라, 아, 오백 년 했으면 망, 다, 다 그런 거야. 불교도 마찬가지. 고려시대 때 오백 년 하니까 마지막엔 완전 난리 나잖아요. 성리학도 마찬가지로 조선을 하도 오래 해먹으니까 점점 썩게 되는 거예요. 어느 종교든 어느 학문이든 어느 철학이든 오래 하면 썩게 돼 있어요. 개혁이 없으면.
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삼일 운동 당시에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만세 만세 하고 있는데 유림이라고 해요. 그 무림이라고 하면 무사들이 싸우는 그, 그런 걸 얘기하잖아요. 세계.
네네네. 네.
유림이라고 하면은 성리학의 학자들의 세계를 얘기해요.
음.
그래서 그 당시 민중들은 선비들이 나와서 만세 운동한다? 어디 감히 나오냐 유림에서.
음.
지금 너네 쪽팔린 줄 알아. 유림들은 지금 들어가 있어. 이러면서 선비들 멸시하기도 했었어요. 실제로. 성리학, 아유, 나라 말아먹은 나쁜 놈들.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성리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성리학만 공부한 건 아니죠. 서양 철학을 주로 공부했지만 성리학도 공부하면서 이게 그렇게까지 욕먹을 사상은 아닌데
네네네네. 사상은 아닌데 욕먹을 것들이 많이 있죠.
짓을 했죠. <laughs> 네, 많이 있었죠. 그러나 조선 말기에 있었던 위기 상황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가려지고 진짜 선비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 사람들이 돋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렇잖아요. 평시는 몰라요. 저놈이 나쁜 놈인지 착한 놈인지. 그렇잖아요. 위기 상황에서는 나쁜 놈들이 막 진짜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하면서 밝혀지게 되잖아요.
어떤 놈이 좋은 놈인지 나쁜 놈인지는 어떤, 예, 예, 항상 상황이 어려워질 때 드러나죠.
그럴 때 그분들이 모습들을 보면은 아, 저분들이 진짜 선비 문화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음.
내가 드러내지 않는 것. 우리나라의 겸손 문화가 뭐 지금 시대에 안 맞다 이런 얘기 하는데 아닙니다. 뭐 유교의 가르침? 시대에 안 맞아. 삼강오륜? 미친 소리야. 이렇게 하지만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까지는 보면, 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 네.
나라를 위해서, 뭐 내 조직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마음이 그거는 기독교에서도 가르치는 거잖아요.
음. 네네네.
그럼 사실 고결한 종교에서는 당연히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나를 희생하는 거. 이 사람은 <laughs> 평생을 희생했어요.
보이지 않게 선행을 했던 선비 김용환 선생. 이렇게 어떻게 또 이분이 과거 행적들, 선행을 했던 이런 것들이 밝혀졌기 때문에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참 이 선행이라는 걸 보이지 않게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참 밑으로 참 보이지 않게 선행을 하고 있는데 알고 계셨습니까?
아, 그럼요. 아, 사실 이렇게 생기셨어도 <laughs> 진짜 훌륭하신 분이긴 해요.
아, 아닙니다. 아니, 거기까지 하시죠. 아, 예.
네, 약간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을 돌려 대시기도 하고 옷을 뺏어가면 팬티까지 주고 <laughs> 이런, 이런 것도 있잖아요, 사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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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그렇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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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바보다.
라고 할 수 있지만 아는 사람들 알아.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언젠가는 평가받을 수 있을 거다.
아, 그렇습니다. 언젠가는 저희도 이렇게 평가받을 날이 오길 바라면서 오늘 어, 역사적 나라를 위한 인물 김용환 선생님을 이렇게 또 오늘 다뤄봤는데요.
네. 이분 덕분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유복하게 사는 거죠.
아무튼 저희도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내 이웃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어, 여러분들도 보이지 않는 선행들 하나씩 정도는 한번 해보는 건 또 어떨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그런 선행들을 하잖아요.
네.
근데 꼭 그런 게 있어.
네.
내가 선행을 하면 누가 알아줬으면 하는 심정이 있어.
네. 아, 알아줘도 괜찮지 뭐. 그 사람 힘나게.
왼손이 하는 오른손 모르, 오른손 살짝 들어서 이렇게 하잖아요.
아, 나 이거 했다?
<laughs> 어, 은근히 좀 밝히려고 하잖아요.
<laughs> 어, 그런 거 있으면 여러분 좀 칭찬 좀 해주시고.
<laughs> 어, 그런 게 <laughs> 그렇게 하잖아요.
아이, 잘했어. 이쁘네.
근데 이분은 그런 건 전혀 없었던 분이잖아요.
아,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대단하죠.
음.
예, 예.
그러니까 남의 평가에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맞습니다.
내가 하는 선행에.
네.
그것은 나로서 만족할 수 있는 거고 이 세계에 만족스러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본질에 가까운 선행을 하죠.
네.
예, 뭔가 마음이 훈훈해집니다, 오늘은.
아유, 오늘 훈훈하게 집에 갈 수 있겠네요.
아, <laughs> 좋습니다.
<laughs> 선조 얘기했을 때는 아주 그냥 아유, 와, 집 가는 내내 마음이 무거웠는데 <laughs> 오늘은 참 마음이 좋네요.
예, 예, 예. <laughs> 네. 아, 훈훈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 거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문터리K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